송파구 풍납동에는 토성 문화재 발굴 과정에서 보상을 완료한 빈 건물이 많은데요. 그동안 활용 가치를 고민해온 송파구가 최근 청년 아티스트 센터로 조성하자 침체된 마을 문화에 활력을 일고 있습니다. 유승한 기자입니다.
예술적 감성을 섬세한 손끝으로 표현해가는 송파구의 한 청년 작가. 바람에 나부끼는 듯한 풀들이 화폭을 채워가며 생명력을 부여받습니다. 사방을 그림으로 둘러싼 작가의 창작 공간은 지난달 선물처럼 주어진 공공시설. 최근까진 문화재 발굴로 보상을 완료한 서울시 소유 빈 건물이었는데 송파구가 무상사용 승인을 받고 리모델링을 마치면서 기회를 얻었습니다. 입주 작가는 모두 11명, 1년 단위 계약에 최장 5년까지 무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냥 개인 작업으로 하게 되면은 공간을 제가 대여를 해야 되고 빌려야 되고 어찌됐든 그게 부담적인 것들이 꽤 큰데, 일단 저희가 여기서 residency를 하면서 무료로 작업실을 주시고 작업을 1년 동안 할 수 있어갖고 좀 마음적인 여유가 생겼죠.
주민을 대상으로 입주 작가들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은 침체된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수강생들의 상상력이 돋보이는 작품 속에선 마을에 대한 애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번 주제는 보상이 끝난 후 현재까지 남아있는 공터를 무엇으로 채울지입니다.
왁자지껄한 정원보다 쉬고 좀 그런, 그러니까 조용한 그런 정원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했고, 꽃보다는 이렇게 푸른 잎으로 이렇게 정원이 이렇게 꾸준히 지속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고.
입주 작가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전시 공간도 곳곳에 마련됐습니다. 회화와 설치미술, 영상 등 작가 고유의 색채가 녹아있는 대표작들입니다. 유명 갤러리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격조 높은 예술 세계가 펼쳐지자 화색이 도는 건 인근 주민들입니다.
주민을 예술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이해를 시켜주고 이 지역뿐만 아니라 뭐 송파구, 크게는 서울시 아니면 뭐 전국 외국에서도 좀 이렇게 찾아오는 공간이 되면 너무 좋겠어요.
청년 예술가 활동 거점이자 문화 나눔 공간을 구축한 송파구는 지역 특성에 맞춘 지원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송파 지역에 청년 예술가 비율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고 그 예술가 분들도 많고, 근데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는 생산적인 공간은 저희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기회를 이 풍납동을 기점으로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시도를 한 사업이죠.
문화재 보상으로 비어가는 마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송파 청년 아티스트 센터.
주민들의 관심과 기대 속에 예술적 감성이 살아 숨쉬는 풍납동의 명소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